안녕하세요. 김헌의 제자 에어라입니다.
그의 스승 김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비거리 늘리기 특집 시리즈를 계속 이어오고 있는데요. 오늘 시간은 저기 힘쓰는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도요.
안 누르면 안, 얘기 안 할 거야.
이번 시간은 저 힘쓰는 요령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겠다고 해서,
즐겨찾기도 눌러주세요.
즐겨찾기 없어요, 선생님.
아니, 없어? 좋아요, 구독하기?
네, 구독이 즐겨찾기와 같은 거예요.
아, 그래?
어떤 이번 시간은 저 힘쓰는 요령에 대해서 알려주시겠다고 해서 시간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죠. 이제 힘쓰기인데 어쨌든 힘을 써야 되잖아요.
그럼요.
예, 힘쓰는 요령. 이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요. 자, 일단 지난 시간에 이제 때리기로 가면 안 된다.
네.
이게 이제 골프에 있어서 함정이다, 함정. 똥통이다. 여기 빠지면 골프가 괴로워진다.
헤어나기 힘들죠.
방향 컨트롤도 잘 안 되고 그냥 휙 휘두르고 가면 채가 알아서 방향을 만들어 주는 건데, 이제 때리려고 들면 자기적인 어떤 방향이 자기가 만들어야 되는 어떤 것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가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제 휘두르기로 전환됐다고 가정해 봅시다. 휘두르기로 왔을 때 이제 힘쓰는 요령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때리기는 워낙 힘을 쓰지, 지가. 그러니까 뭐 <laughs> 힘을 쓰죠.
굉장히 쓰죠. 용 쓰죠.
그러니까 뭐 그건 굳이 힘쓰기를 가리키기보다는 힘 빼기를 가리켜야 되는. 그러니까 보통 골프 칠 때 힘 빼기 삼 년이다 뭐 이렇게 얘기했을 때는 대부분 이쪽이죠, 이쪽.
네. 그렇죠.
근데 이제 휘두르기를 했을 때는 여러분들 이제 기억을 좀 복습을 좀 해봅시다. 휘두르기로 오면 이제 그거는 운동은 근해 운동이다. 근해 운동이 되는 거다.
네.
그리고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작은 근의 이제 근해 운동과 구름의 관계가 되는 건데, 굴러주기의 관계로 이제 되, 되는 건데, 작은 근의 큰 구름의 조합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큰 근의 작은 구름 뭐 이런 조합이 있을 수 있고, 큰 근의 큰 구름도 있을 수 있죠.
구름. 큰 구름. 그렇죠.
근데 이제, 이제 대별, 예, 대별해서 보면 이제 이런 어떤 스타일의 차이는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완벽한 스윙이죠.
자, 그런데 이제 구름의 정체를 놓고 볼 때 무엇으로 굴러줄까 했을 때 팔, 상체, 그 다음에 이제 꼬임과 풀림.
하체.
저는 이제 꼬임과 풀림의 쪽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꼬임의 퀄리티를 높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여러 번 드렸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제 힘을 잘 못 쓰, 저 사람이 이렇게 잘 굴러주는데 힘을 잘 못 쓴다 싶은 대표적인 경우가 수직 착각이에요.
네.
수직 착각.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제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 우리 서 팀장이 최근에 와서 그걸 좀 깨달은 것 같다고 얘기. 아, 이제 수직 착각으로부터 좀 벗어난 것 같다고. 아무리 얘기를 해줘도 자기가 그것을 자기 경험을 통해서 자기화하는 데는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뭐 믿어지진 않습니다.
믿어지잖아요. 오늘, 오늘 연속 아홉 개 홀 파.
아홉 홀 파, 칠십칠 타.
뭐 신체 장애, 워낙 길, 긴 신체 장애가 있기 때문에 좀 극복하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리겠죠.
시간이 좀 걸렸어요.
워낙 수직적인, 그러니까 몸 자체가 수직 착각이야.
그러니까 뇌까지 가는데 오래 걸리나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우리는 수평이잖아. 기본적으로 바닥에 딱 달라붙어 있잖아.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거예요. 저는 어, 거리 향상의 획기적 경험을 시켜준 이제 몇 사례 중에 이제 때리기에서 휘두르기를 확 갔을 때, 오, 선생님 거리가 엄청 늘었어요. 너무 편해졌어요. 라고 하는 걸 하지만 이 수직 착각을 고쳐줬을 때도 굉장한 도움을 받았다고 이야기하는 걸 제가 많이 피드백을 받았거든요. 이제 이 고등학교 때 배운 어떤 벡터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어떤 에너지가 이만한, 이게 이제 이게 에너지의 크기잖아요. 벡터를 얘기할 때는 화살표의 크기가 에너지의 크기인 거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이 정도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어떤 힘이 있다라고 하면 이걸 우리는 두 가지 힘으로 분해해 볼 수 있다. 그죠?
네.
이 힘이라고 하는 것은 요렇게 가는 힘과 요렇게 가는 힘으로 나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애를 이렇게 밀었다, 밀어서 잡아뜨렸다라고 하면 이 힘이라고 하는 것은 옆에서 가해진 어떤 힘과 이렇게 밀었다면 그러면 저쪽 방향으로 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쪽에서 민 힘과 이렇게 민 힘의 합이라는 거죠. 요 에너지와, 그러니까 이걸 이제 F라고 얘기하면 이걸 에프 원이라고 해요. 고등학교 때 생각 많이 나시죠? 에프 원과 에프 투라고 얘기하면 F라는 힘은 에프 원 더하기 에프 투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것도 일정 방향과 크기를 갖는 화살표로 표시할 수가 있다. 근데 사람들은 골프 스윙이 이렇게 서가지고, 자, 이렇게 서서 이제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 수직적 힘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자꾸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회전하는 힘이 굉장히 큰 힘이라고 자꾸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직적인 어떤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이제 동영상을 찍어보거나 그러면 좀 과장해서 제가 보여드리면 이런 운동이 많이 나오는 거죠. 이런 운동이 나오는 거지.
네. 역피벗.
이렇게 회복, 그러니까 핸들이 마치 이렇게 도는 것 같은 기분. 그러니까 내가 힘을 쓰면 이렇게 꼬았다가 이렇게 풀어야 될 것 같은 힘을 쓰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수평적인 회전. 자, 이렇게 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공을 수평적으로만 쳐봐라. 그러니까 수직 운동을 없애고 한번 쳐봐라 라고 하면 드라이버 같은 걸 가지고 할 때도 물론 이걸 이렇게 칠 수는 없죠. 하지만 거의 이만큼 가더라도 완전히 나는 그냥 수평적인 힘을 가지고 피니시가 돼요. 왜냐면 이렇게 몸 구조적으로 올라가지만 내 기분은 그냥 수평적인 회전만 가지고 친다고 생각해서 해보면 굉장히 멀리 가요. 공이 깜짝 놀랄 만큼 멀리 가요. 그러니까 아, 나는 수직 운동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수직, 수평적인 회전만 가지고 공을 친다고 해도 봐. 지금 여기 화면에는 안 나오는데 제가 그냥 이렇게 툭 쳤는데 지금 백이십 미터 갔어요. 그냥 수직 운동 없이 한다고 생각을 하고 해보는 거지. 그리고 제가 해보라 그래요. 그냥 수평 회전만 가지고 공을 친다고 생각하고 해봐라. 휙 돈다. 휙 돈다. 휙 돈다. 휙 돈다. 수평으로 돈다. 보세요. 그냥 갖다 댔는데 얼마 갔어요 지금?
오, 지금 백삼십오 같습니다.
이게 몇 번 아이언이냐? 채가 좋은가? 이거 <laughs> 칠 번, 여자 칠 번 아이언으로 쳤는데 그냥 백삼십 미터 갔어요. 그냥 수평 회전만, 나는 전혀 수직 회전을 안 한다고 생각하고 지금 치고 있거든요. 그냥 그대로 툭 이렇게 친다고 생각. 아, 나 이렇게 쳐야 되겠다. 백삼십 미터 가네. 어, 수직 회전을 없앱시다 그냥. <laughs> 그러니까 사람이 봐요. 신체 구조적으로 키가 크고 이걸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는 위에서 지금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는 사람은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이게 수직 운동이라고 자꾸 생각이 드는 거야. 근데 인간이 힘을 쓰는 것은 이렇게 뭔가를 비트는데 힘을 잘 쓰겠어요? 이렇게 하는 게 힘을 잘 쓸 수 있겠어요?
당연히 이게 훨씬 잘 쓰죠.
그러면 이게 훨씬 더 큰 에너지를 내는 힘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자꾸 그 힘의 존재 자체를 인정을 못하는 거야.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만약에 공이 여기 있는 걸 치라 그러면 우리가 골프라는 게임이 티가 이만해 가지고 티를 그냥 이렇게 여기, 여기서 꽂고 이렇게 치라 그랬으면 당연히 사람들이 수평회전 운동을 할 거예요.
그죠? 볼이 여기 있으니까.
그지 않겠어요? 볼이 여기 있으니까 이거 치라 그러면 당연히 누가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치겠어요. 그냥 이렇게 하겠지. 이렇게 치겠지.
예, 야구 스윙.
그러면, 어, 야구 스윙이죠. 그러면 골프 스윙이 훨씬 편한 어떤 것이 됐을 거야. 근데 이게 이렇게 놓여져 있음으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백스윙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이렇게 가서 이렇게 힘을 써야 될 것처럼 착각하는 거.
게다가 찍어라는 그런 레슨들이 많아서 교습가들이 잘, 잘 찍어 쳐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음, 어떤 놈이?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골프가 가지고 있는 이 원천적인 어떤 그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요소 중 하나가 공이 바닥에 놓여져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힘쓰는 요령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첫 번째 대표적인 잘못 힘을 쓰는 경우가 자꾸 수직적 회전으로 착각하는 거다.
음.
그러니까 수평적으로 회전을 하면 오버스윙도 잘 안 돼요. 그냥 이렇게 갔는데 그냥 몸이 꼬여서 수평으로 돈다고 생각을 하면, 수평으로 돈다고 생각을 하면 스윙을 바꿔야 되겠어.
너무 쉽게 멀리 가는데?
네.
그죠? 네, 그래서 첫 번째 힘쓰는 요령에 있어서 우리는 수직적으로 몸이 돈다고 자꾸 생각을 하는 점이다. 그 점을 고치고 나면 힘쓰는 요령이 굉장히 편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직적으로 돌아간다는 생각이 없이 그냥 나는 기분상 이렇게 친다고 지금 생각하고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렇게 백스윙 하기 좀 그러니까 그냥 가지만 거의 요 힘만, 그러니까 수직적 에너지가 전혀 없이 수평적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고 그냥 치는 거예요.
잘하시다. 오, 백사십.
스윙을 바꿔야 될까 봐. <laughs> 요렇게, 요렇게 치는 걸로 바꿔야 될까 봐.
존 선수처럼 하세요.
네.
플랫하게. 멀리 가요.
요렇게? 전 선수처럼 쳐볼까?
일단 볼을 못 맞추시네요.
그 스윙으로는 볼을 못 맞추거든.
그래 존 선수가 연습을 얼마나 많이 하셨겠어요.
아니지, 빈 스윙도 뭐, 그 이상한 스윙 가지고 빈 스윙을 또, 또 하루에 오백 번씩 빈 스윙을 하니 뭐.
그러니까 그걸
그렇지.
안정화시키려면,
두 번째는 우리가 망치질을 생각해 봐요.
네.
망치질을 생각하면 요렇게 올라갔다 요렇게 내려올 때 가장 큰 에너지 손실이 없이 오는 거죠.
네.
요렇게 왔을 때. 근데 만약에 이게 올라갔는데 이렇게 오면
에너지 손실이 확, 확 들어가요.
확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갔다가 그 길 따라 이렇게 오든지, 이렇게 몸이 먼저 가니까 나는 그 길 따라 오지만 안쪽으로 약간 들어오겠죠.
네.
그러니까 그 궤도가 이탈하면 봐요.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면 그 자체로서 그냥 힘쓰는 에너지가 확 날아가 버리는 거야.
음.
그러니까 망치질 이거하고 똑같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얘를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들어오기 시작하거나 이렇게 왔다 이렇게 들어오기 시작하면 확 거기서 에너지가 가버리는 거예요.
네.
에너지 손실이 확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궤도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간 궤도와 온 궤도, 특히 에너지 손실이 아마추어들 사이에서 많이 일어나는 경우는 뭐냐면 엎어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상체가 구동하는 어떤 수직 착각을 가지고 있으면서 상체가 먼저 구동하는 스윙이 갖는 결정적인 결함이에요. 에너지 손실이 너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상체가 먼저 스타트하면 어쨌든 이렇게 벌어져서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얘 놔두고 하체가 꼭 풀고 들어간다 그러면 얘가 뒤따라 들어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줄다리기를 하는 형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서 뒤에 따라하면서 궤도가 그대로 올라갔던 게 내려오는데, 올라갔는데 어쨌든 이 부분이나 팔이 확 잡아 당긴다든지 하면 어쨌든 코킹도 다 풀어지면서 에너지 손실이 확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어쨌든 궤도를 확 이탈하면서 들어올 가능성이, 본인은 올라갔던 궤도 그대로 온다고 생각하지만 보세요.
네.
여러분 뒤에서 보시면 나는 그냥 아니 다, 당연히 사람이 인간이 이럴 거 아니야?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올라오고 생각하고 있겠지.
네.
근데 이게 팔만의 운동이 아니란 말이죠. 몸이 움직이고 있는 거잖아. 그런데 이렇게 간 상태에서 팔이 먼저 스타트 해가지고 뭔가 이 상체가 구동을 해버리면 어쨌든 궤도를 확 이탈해버릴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게 두 번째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제가 어, 좀 전에 설명드렸던 거는 그냥 수직적인 운동이라고 착각하는 것 속에서 힘의 낭비가 너무 많다.
수직 착각.
제대로 힘을 못 쓴다. 사람은 이렇게 쓸 때 힘을 잘 쓸 수 있는 구조로 신체 구조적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다. 두 번째는 궤도를 이탈해서 특히 아웃에서 인으로 들어오는 게 이제 대부분이잖아요.
네.
아마추어들 보면. 그런 경우 힘의 손실이 왕창 생기더라 하고 하는 거죠. 수직 착각에 의한 것과 궤도 이탈. 이탈에 의해서 힘쓰는 어떤 낭비가 굉장히 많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고요.
아무튼 두 개 다 힘의 낭비가 있는 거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리듬이에요. 리듬, 타이밍. 자, 이걸 이제 때리기가 아니라 휘두르기라는 관점에서 이렇게 보면 결국은 어떤 타이밍에 굴러줄 건가의 문제가 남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제가 보기에는 엄청난 손실이 생기는 영역, 힘의 낭비, 힘쓰기가 낭비되는 요소 중에 대표적인 경우다. 뭘 가지고 알 수 있냐면 이런 거잖아요. 그네를 언제 굴러줘야 잘 밀 수 있어요?
최, 최정점에.
가장 적은, 예, 최정점은 아니죠. 그네가 올라왔어요. 약간 내려갈까 말까 할 때 굴러주잖아요, 보면. 그러니까 올라왔을 때 정점에 왔을 때 미는 게 아니라 왔다가 슬쩍 내려가려고 하는 찰나에 눌러주죠.
그쵸, 그쵸. 약간 내려가려고 할 때.
그런데 그거는 말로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 언제 굴러줘야 가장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 우리가 안다니까.
음.
우리가 안다니까.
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적절한 타이밍에 굴러준다. 그러니까 그네 운동인데 적절한 타이밍에 굴러준다라고 하는 것은 가장 적은 에너지로 가장 큰 효율, 어떤 힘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연습을 뭘 해야 되겠냐고. 연습을. 그 리듬을 맞추는 연습을 해야죠. 그러니까 타이밍을 잘 찾아서 적절한 때 밀어주는, 이게 굴러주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찾는 연습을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 리듬감을 연습하는. 그러니까 삼 대 어떤 낭비 요소를 제가 저보고 꼽으라 그러면 어떤 수직적 회전, 그 다음에 궤도 이탈, 궤도 이탈, 그 다음에 리듬감 상실. 이게 삼 대 요소인 것 같아요. 힘을 제대로 쓰지 못하는 어떤 삼 대 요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어, 어, 그거를 염두에 두고 연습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수-, 이제 연습법으로는 제가 이제 아까 설명드리면서 했던 것처럼 완전히 수평 스윙으로 공을 좀 쳐봐라. 그랬을 때 놀, 깜짝 놀랄 만한 결과를 얻는다. 그러니까 내가 거리가 안 난다 싶으면 어, 내가 힘을 제대로 못 쓰고 있나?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요 수직 착각에 대해서는 자기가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그냥 수평 회전이라고 생각하고 툭툭 공을 쳐봐라. 특히 드라이버 같은 걸 해보면 깜짝 놀랄 만한 결과가 나와요. 그래서 요게 요, 요것도 또, 아, 그분이 오시는 과목 중에 하나예요. 어, 그, 이게 대단한데? 라고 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궤도에 대해서 어쨌든 지난번에 그 shadow, shadow, shallow out 설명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Shallow.
상체로 가고 하체로 당기면서 가면 어쨌든 백스윙 궤도에 비해서 약간 안쪽으로 떨어지면서 채가 지나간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런 어떤 궤도 이탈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 리듬은 어쨌든 계속 리듬 그 자체를 연습해야 된다. 그러니까 어, 거리를 짧게 했다가 길게 했다가 더 길게 했다가 이렇게 거리를 단계별로 늘려가면서 거의 리듬에 집중해 가지고 공을 치는 연습. 그러니까 적절한 타이밍에 내가 잘 굴러주고 있느냐, 적절한 타이밍에 공을 굴러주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계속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합니다. 요게, 요 세 가지가 저는 시-, 힘의 낭비가 일어나는 대표적인 삼 대 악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번 시간은 비거리 늘리기 특집 중에서 힘쓰는 요령에 대해서 알려주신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